반갑습니다. 슬기로운 지구생활 이정입니다. 앞 시간까지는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하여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부터는요, 죽음은 무엇인가에 대하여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요, 사람은 왜 살아야 하는 것인지, 죽음은 무엇인지가 무척이나 궁금하였습니다. 혹시나 그 비밀이 무덤에라도 있을까 하여 박물관에라도 가면요, 다양한 종류의 무덤을 관심 있게 바라보았지만 아무것도 알 수가 없더군요. 그러다가 명상을 하고는요, 죽음이 무엇인지 사후세계가 어떤지에 대하여 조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죽음은요, 나이 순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나이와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것이지만요, 그래도 역시 우리는 연세가 많은 분들을 먼저 생각하게 되지요. 저의 부모님과 시부모님께서요, 8순이 넘으셨을 때부터요, 제가 명상을 하면서 알았던 죽음과 사후세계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해도요, 죽음이란 말을 아주 싫어하시고 기피하시더군요. 그래서 어떻게 말씀을 드리면 죽음을 좀 더 친근감 있게 받아들이실까 하고 고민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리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죽음만 이야기하면요, 종교가 아닌가 여기시고요, 참으로 쉽지가 않더군요. 그래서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이 더욱 귀한 분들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죽음을 알고 준비하고자 하는 당신은요, 성숙한 분입니다. 지금부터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실은 제가 자살을 시도해 본 적도 죽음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죽음을 경험해보고 말씀을 드려야 현실감도 있고 이해가 쉬울 텐데요. 그렇지를 못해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무튼요, 죽음이나 자살과 같이 생명과 관련된 문제는요, 아무렇게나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요, 죽음이나 자살에 대해서 잘못 이야기했을 때는요, 그 결과가 너무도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비록 죽음을 경험해 본 적은 없지만은요, 20년이 다 되도록 명상을 하면서 많이 느꼈고, 그리고 이 우주의 이치를 꿰뚫어 볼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을 통해서요, 배웠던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이므로 좀 신뢰를 가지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왜 죽음에 대하여 알아야 하는가입니다. 얼마 전에 박원순 서울시장이 갑자기 자살을 하여 우리 모두 충격을 받았지요.
실은요, 거의 매일 자살 소식이 전해지는 편입니다. 들을 때마다 참 우울하지만요, 또 너무 자주 듣다 보니요, 무감각해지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 자살이 많다는 것은요, 생명의 귀중함을 모르는 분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자살률이 몇 위일 것 같아요? 예, OECD 회원국 중 자살률 1위입니다. 10년이 넘도록 1위를 계속 차지하다가요, 2017년도에는요, 3위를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2018년도에 또다시 1위를 차지하였다고 합니다. 자살률 1위라는 것은요, 후진국 등 조사하기가 어려운 나라는 제외를 하고요, OECD 가입국인 36개국 중에서 1위라는 것입니다. 2018년도 조사에 의하면요, 우리나라에서요, 하루 평균 37.5명이 자살을 한다고 합니다. 이 작은 나라에서 하루 평균 37.5명이 자살을 한다니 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요. 그런데요, 실제로 자살을 하는 사람들은요, 이보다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요, 자살을 불명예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실제로 자살을 하였다 하더라도요, 사망신고 시에 자살로 표기하지 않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요. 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자살을 많이 하는 것일까요? 자살을 하는 사람들의 특별한 유형이 있던가요? 특별한 유형이 없어요. 자살은요, 연령이나 계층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전혀 예측 불허하게 발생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20대, 30대의 사망원인 1위가 무엇일 것 같아요? 예, 자살입니다. 그러면 이 자살이요, 10대의 사망 원인으로는 몇이나 될 것 같아요? 예, 역시 1위입니다. 참으로 심각하지 않습니까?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는 다음 시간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